무소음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가요? 바로 이 Giilight 소형 실내용 360도 무소음 스마트 청정기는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공기 정화 성능으로 집안 어디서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360도 전방위 공기 흡입으로 넓은 공간까지 빠르고 고르게 정화하며 무소음 설계 덕분에 밤에도 자거나 공부할 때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언제 어디서든 원격 제어나 실시간 공기질 체크가 가능하니 편리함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가성비도 뛰어나죠. 집안에 숨쉬는 공기를 책임지는 이 제품으로 쾌적한 일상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